안녕하세요, 셀프카케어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타이칸 차량이 들어왔어요. 이거 포르쉐에서 만든 전기차고요. 가격은 1억 5천인가부터 시작할 거예요. 어마무시한 차죠. 이렇게 멋있는 차가 오늘 범퍼에 손상이 생겨서 이렇게 왔는데, 요 범퍼 하단 부분, 검은 부분, 요 플라스틱 부분, 색이 들어가지 않는 요 부분이 손상돼서 왔어요. 원래 이 부위는 도색이 안 된 부분이라서요, 그냥 교체를 하셔야 되지만, 이거 만약에 교체한다고 치면은 한 500만원 이상 들을 거예요. 그렇지만 요즘엔 복원제가 잘 나와서 어느 정도 복원이 가능해요. 범퍼가 참외 배꼽처럼 이렇게 튀어나왔거든요. 요거 일단 열로 한번 살짝 면을 다듬어 볼게요. 일단 복원제는 미라클 딥을 쓸 건데요. 항상 쓰던 거죠. 이렇게 모양이 손상된 거는요, 약간 힘들 수도 있는데, 모양이 손상이 안 되고 살짝 스크래치 난 것들은 미라클 딥으로 아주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데, 이런 거 작업할 때는 일단 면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히팅건으로 일단 면을 조정하는데요. 이런 방법도 있지만 그냥 칼로 튀어나온 부분은 칼로 도려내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어요. 범퍼가 그렇게 얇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열풍기로 대서 면을 조정하거나 칼로 살짝 도려낼 수도 있어요. 아주 정교하게 도려내야지 작업이 깔끔하게 되겠죠. 밑에 부분도 튀어나왔어요. 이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밑에 부분도 튀어나와서 지금 열 받아 있는 상태에서 지금 다시 밀었는 건데, 한계가 있네요. 그냥 칼로 도려내거나 다른 방법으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스킹을 해서요, 범위를 아주 최소화할 거예요. 그래야지 차후에 AS가 생길 가능성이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범위를 아주 작게 작게 만들어서 작업을 할 거예요. 이거는 인두기 같은 거예요. 요걸로요, 면을 정리할 거예요. 칼로 잘라서 면을 정리해도 되고요. 이런 인두기 같은 걸로 면을 조정해서 정리를 해도 돼요.
어느 정도 정리는 다 됐고요. 약간 더 만져줄 필요가 있겠네요. 거의 면 정리는 됐고요. 조금 요철이 있어서 요건 좀 갈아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젠 더 정밀한 작업을 위해서요, 면 조정을 더 할 거예요. 이젠 물을 뿌리고요. 사포로 면을 다듬을 거예요. 한 400방이나 600방 정도의 사포를 쓰시면 되고요. 600방보다 더 고운 사포는 사용하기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400에서 600방 정도의 사포가 좋고요. 요철이 최대한 없게 갈아내면 돼요. 1차적인 면 조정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이 바탕 작업이 잘 돼야지 결과물이 아주 좋거든요. 일단 어느 정도 괜찮게 나왔고요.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모양이 보이지만 면은 굉장히 잘 맞은 편이에요. 단차도 거의 없게 아주 작업이 잘 됐어요. 이제 작은 홈들을 메꿔야 되거든요. 이건 퍼티인데요. 대형마트에서 다 파는 거예요. 이 퍼티로 홈을 메꿀 거예요. 마스킹을 해서요, 범위를 최소화할 거예요. 범위를 최소화해야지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거든요. 원래 범퍼 복원제를 쓸 때는요, 퍼티를 쓰면 좋진 않아요. 이 범퍼 복원제가 겉에 코팅을 한다거나 도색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요. 범퍼 플라스틱에 흡수돼서 복원을 하는 타입이라서 퍼티 같은 이물질이 많이 들어가면 안 좋아요. 그래서 퍼티는 최소화해야 되고요. 항상 이렇게 커버링 하고 나서 작업을 하는 게 좋아요. 이제 퍼티로 홈을 메꿀 거예요. 일단 퍼티는 요철을 메꾸기 위해서 약간 듬뿍 발라도 되고요. 너무 두껍게 발라버리면은 굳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최소화하면서 홈은 다 메꿔질 정도로 이렇게 바르면 되고요. 바르고 나서 한 5분 정도 지나면은 다 굳기 때문에 5분 후에 다시 갈아낼 거예요. 이제 5분이 지났고요. 이제 퍼티를 갈아낼 거예요. 물을 뿌리고 사포로 퍼티를 갈아내는데요. 지금 쓰는 사포는요, 400방이에요. 400방 사포가 그래도 가장 괜찮아요. 이건 PB고요. PB로 면을 깨끗이 닦아줄 거예요. 이 PB나 퐁퐁 같은 걸로 면을 깨끗이 닦아줘야지 복원제를 뿌렸을 때 흡수가 잘 되거든요. 이제 작업은 거의 다 끝났고요. 이제 커버링 하고 나서 복원제를 뿌리면 돼요.
스프레이를 잘 흔들어서 이제 뿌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일단 범퍼에서 한 뼘 이상은 벌려서 뿌려야 돼요. 너무 가까이 뿌려버리면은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혹시라도 뿌렸을 때 흘러내리면요, 한 5분 이상 방치해 두면요 마르거든요. 마른 다음에 600방 정도의 사포로 물을 뿌린 후에 갈아내고 나서 물기를 제거하고 나서 다시 뿌리시면 돼요. 뿌리는 건 되게 어렵지 않고요. 엄청 쉬우니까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뿌린다고 생각하시면은 작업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작업은 이 정도면 끝난 것 같고요. 진한 부분은 그냥 방치해 두면요 금방 말라서 똑같이 되고요. 열을 주거나 바람을 불어주면요 더 금방 마르죠. 근데 그냥 내비둬도요 한 5분 정도면 다 말라버려요. 오늘 작업 이렇게 마무리 했고요. 약간 덜 말라서 약간 진하게 보이는데 조금 지나면요 바로 똑같이 색이 맞춰져요. 예전에는 이런 플라스틱 부품이 상하면요 교체를 해야 되지만 그로 인해서 비용도 많이 발생됐죠. 근데 요즘에는 복원제가 아주 잘 나와서 복원이 쉬워요. 오너분들도 충분히 직접 작업할 수 있고요. 오늘같이 면이 상한 거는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솜씨 좋으신 분들은 작업이 가능하고요. 이런 상처 말고요, 가볍게 쓸리거나 그런 것들은 초보분들도 아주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